에스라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구약 칠백십오 면쯤에 있습니다. 교독하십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이 년 둘째 달에 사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이십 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복음성가에 보면 이런 짤막한 찬송이 있습니다. 주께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엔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이 됩니다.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우리 고백하시면서 함께 찬양합시다. 주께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엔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께와 주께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엔 기쁨 가득. 아멘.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예배드림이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짤막한 찬송인데 예배에 대한 깊은 신앙 고백이 담겨있는 그런 찬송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신앙생활 속에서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기쁨과 은혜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 예배드림에 대한 기쁨이 충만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 함께 찬송했던 것처럼 여러분에게는 예배드림에 대한 기쁨이 있습니까? 예배드림에 대한 기대와 예배 속에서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그 설레임, 그 기쁨, 그 감격, 그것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예배드림에 대한 기쁨과 감격이 없다 그러면 얼마나 신앙생활이 힘들고 어렵겠어요. 그죠? 오늘은 이런 문제를 오늘 주어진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생각해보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일 차 고국으로 귀환한 자들이 무너진 첫 번째 성전은 옛 솔로몬 성전의 터 위에 성전의 기초를 놓고 감격하는, 감격 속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잠시 살펴보면 요즘 새벽에 에스라서를 함께 묵상해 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세계 경영의 역사를 보게 되면 이제 바벨론 제국이 바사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고, 바사 제국의 일대왕인 고레스 왕이 이제 식민지 국가들을 향하여서 포로민들에게 누구든지 원하는 자들은 다 고국으로 돌아가도 좋다라고 하는 그 유명한 고레스 칙령, 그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에 하나님의 감동에 의해서 일 차로 스룹바벨 주도하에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이 귀환하게 되는데, 귀환한 자들 자들 중에 온 회중들의 수만 몇 명이었는가 하면 사만 육천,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 됩니다. 거기에 남녀 종들 칠천삼백삼십칠 명에 노래하는 자들 이백 명까지 포함하게 되면 약 오만 명이 일 차 포로 귀환자의 수가 되어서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들은 그야말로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면서 칠십 년 포로 생활했으면 이제 생활의 안정이 되고 삶의 터전에 기반이 잡히고 또 나름대로 누릴 수 있는 기득권들도 생겼을 텐데 그 모든 삶의 터전과 기득권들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고국 땅으로 돌아온 귀한 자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모든 삶의 터전과 기득권들을 내려놓고 다시 고국 땅을 밟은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다 그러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무너진 그 성전의 터 위에 새롭게 성전을 재건하고 건축하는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 한 가지 사명을 가지고 모든 것 내려놓고 모든 것 포기하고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된 거예요. 그들이 고국 땅에 돌아와서 일단은 각자의 성읍에 흩어져서 육 개월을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제칠 개월째 되는 유대 민간력으로 보면 칠월은 새해가 됩니다. 칠월 일일이 나팔절, 칠월 십일이 대속죄일, 칠월 십오일부터는 또 초막절, 이렇게 민간력으로 보면 새로운 해가 시작되는 그 제칠월 일곱째 달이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일제히 귀한 자들이 다 모였다라고 했어요. 예루살렘으로 일제히 다 모여가지고 가장 먼저 한 것이 뭔가 하면 하나님께 제단을 쌓습니다. 제사를 드릴 제단을 쌓아요. 그 제단을 쌓아서 아침과 저녁으로 매일같이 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감격 속에 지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귀한 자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하게 되고 그 기간이 채워져 예루살렘에 일제히 모인 지 이 년 이 둘째 달 되는 해에 비로소 이제 무너진 성전의 터 위에 새로운 성전의 그 건축을 시작하게 되는데 가장 먼저 성전의 기초를 놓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성전의 기초를 놓았을 때 그때의 주마등처럼 밀려오는 칠십 년 포로 생활과 그리고 또 지나온 모든 그 아픈 역사들을 돌이켜보면서 무너진 성전의 터 위에 새 성전의 기초를 놓고 큰 기쁨과 감격과 감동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이에요. 일 차 귀환자들이 성전의 기초를 놓고 얼마나 큰 기쁨과 감동과 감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는가 하면 에스라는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서 이렇게 그때의 상황을 적어납니다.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그때의 상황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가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솔로몬 처음 성전 세워진 그 솔로몬 웅장하고 거대한 그 솔로몬 성전을 본 자들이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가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대성통곡하였어. 막 북받쳐오르는 그 감정이 밀려오는 겁니다. 지나온 세월이 막 스쳐 지나가면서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얼마나 감동이 막 밀려오고 대성통곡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그때의 상황을 증언하기를 여러 사람은 큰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그랬어요. 와, 막 그렇게 함성을 질렀다는 거예요. 이 동네는 전혀 감동이 없어. 막 이렇게 해도 제가 거품을 물어야 되나. 막 하여튼 막 하여튼 예루살렘에 모여가지고 첫 성전의 기초를 놓고 일부에서는 막 대성통곡하고 있고 또 여러 사람은 큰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며, 그 함성이 지르는 소리가 어느 정도였는가, 백성이 크게 소리, 소리치는 소리가, 외치는 소리가 멀리까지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그랬어요. 얼마나 큰 감격과 감동과 기쁨이 넘쳐나는 그 현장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일 차 귀환자들이 바벨론에서의 모든 안정된 삶의 터전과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다시 고국 땅에 돌아와서 그토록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기를 그토록 원했던 이유가 뭘까? 우리 돌아가서 이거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우리 고국 땅, 이미 황폐화된 그 고국 땅 돌아가서 첫 번째 성전 무너진 거기에 우리 다시 성전 짓자. 그 열망, 그 갈망을 가지고, 그 목마름을 가지고 그들이 고국 땅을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려고 했던 이유가 어디 있느냐. 아울러서 성전이 다 건축된 것도 아닌데 성전의 기초만 이제 놓였을 뿐인데 그 기초가 놓였을 때 대성통곡하고 큰 소리로 막 함성을 지르고, 그래서 그 소리가 얼마나 멀리까지 크게 들렸으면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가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뒤섞여 있는 그, 그 감동의 현장. 그렇게 감격하고 감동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그렇습니다. 그것은 오직 한 가지 이유 때문인데, 이 일 차 포로 귀환자들에게는 목마름이 있었어요. 목마름이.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그 타는 목마름이 있었는데, 무엇에 대한 타는 목마름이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을 향한 예배에 대한 타는 목마름이 있었어요. 마음껏 새롭게 건축되고 재건된 성전에서 마음껏 하나님 제사하고 예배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거 하나 때문에 모든 거 포기하고 다 내려놓고 고국 땅을 밟은 겁니다. 지금 그들에게 가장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바벨론에서의 안정적인 모든 삶의 터전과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고 오직 한 가지 사명, 무너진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무너진 예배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그 험난한 모든 여정을 마다하지 않고 고국 땅을 다시 밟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너진 옛 성전 터 위에 새로운 첫 번째 성전과는 규모가 또 여러 가지 면에서 작고 또 초라하지만 어쨌든 첫 성전의 기초가 놓였을 때 그들이 느꼈던 그 감격과 기쁨과 감동을 얼마나 크지, 얼마나 큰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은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하면서 그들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야, 우리가 삶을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길 것이 뭔가? 이거를 뼈저리게 깊이 깨달았는데 무엇을 깨달았는가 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비로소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면서 뼈저리게 가슴 깊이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예배가 회복돼야 되는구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예배가 세워져야 되는구나. 예배가 세워지려면 성전이 다시 세워져야 되니까 그 하나의 거룩한 목마름과 갈망 때문에 다시 고국 땅을 밟은 이 귀환자들의 모습을 보게 돼요. 그렇다면 일 차 귀환자들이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그토록 갈망하고 그토록 목말라한 이유가 뭘까? 그렇습니다. 귀환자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통해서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깨달았는데 그것은 뭔가? 아, 내 자신의 운명과 이 민족의 운명과 나아가서 세계의 운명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것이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아, 나의 인생과 나의 모든 생사화복, 나의 인생과 이 민족과 세계의 흥망성쇠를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손끝에서 움직이는구나. 이거를 깨달은 거예요.
다시 말해 귀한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자신들의 인생과 삶이 다시 회복되고 나라와 민족이 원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모든 민족 가운데 제사장 나라로 회복되려면 무엇보다도 무너진 이 예배가 회복되어야겠구나. 이걸 깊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예배가 회복되면 자신들의 삶과 인생이 회복될 뿐만 아니라 나라와 민족이 제사장 나라로 회복되는 것을 비로소 이 칠십 년 포로 생활 뼈저린 그 징계의 세월 속에서 깊이 깨닫고 또 체험하고 경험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드려도 되고 드려지, 드리지도 않아도 되는 이 삶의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의 문제이고 반드시 세워지고 반드시 회복돼야 될 삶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예배는 뭐 그냥 상황이 이렇고 저렇고 해서 뭐 내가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고 필수이고 삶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본질. 왜냐하면 예배가 무너지면 우리의 심령이 무너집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우리의 삶이 무너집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우리의 인생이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체험하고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예배가 무너질 때 막 심령이 즐겁던가요? 그럼 이상한 거예요. 근데 참 희한하죠. 주일 예배 한번 딱 빠지면 막 뭐라 그래요? 마음이. 너 그러면 되겠느냐. 성령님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말씀하세요. 너들이 뭐 듣든지 못 듣든지 그렇게 말씀하세요. 성령님. 너 그러면 되겠느냐. 처음에는 들으려고 해요. 근데 이제 둘째 주 빠지면 이게 긴가민가, 뭐 셋째 주 빠지면 <laughs> 무뎌지는 게 또 사람의 마음인 거예요. 분명한 것은 예배가 무너지면 심령이 곤고하다는 겁니다. 우리 느끼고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죠? 주일날 얼마나 피곤한 시간이에요. 이 시간 사실 육체가 굉장히 피곤하고 힘든 시간이고 쉬어야 될 시간이잖아요. 아, 여러분 다 쉬고 오셨구나. 쉬어야 될 시간이에요. 쉬어야 될 시간이에요. 세상 사람들 이 시간 쭉 뽑고 쉬잖아요. 사실 쉬어야 될 시간인데 왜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아직 코로나 정리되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도 이렇게 성전에 나오는 거예요. 뭔가 내가 나의 언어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예배 속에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배 속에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부스러기 은혜라도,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붙잡을 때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예배 속에 부어주시는 은혜로 인해서 우리의 심령이 살고 건강해지고 영혼이 살고 삶이 살고 인생이 살고. 근데 예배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뭔가 막 열심히 채우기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 수고하고 땀 흘려 애쓰고 막 노력하는 뭔가 공허한 거예요, 마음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다 그랬어요. 전도서 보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랬어요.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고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그게 종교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어떤 상황에서든 찾도록 만들게 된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을 비로소 찾을 때 영적인 주소가 탁 주파수가 맞아서 온전한 행복과 기쁨을 누리는 존재로 하나님 창조하시고 만드셨다는 거예요. 예배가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쭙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입니까? 마지 못해서 혹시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모습은 없습니까? 마치 뭐 세상 사람들 기복신앙처럼 예배 안 드리면 한 주 무슨 일이 생길까 봐 막 겁이 나가지고 막 그렇게 뭐 예배 드리고 그런 모습 없습니까? 분명한 진리는 우리 안에 예배에 대한 거룩한 목마름이 있고 예배에 대한 기쁨과 감격이 있으면 그 예배 속에 부어주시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 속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분량이 각각 다 다를지라 할지라도 어쨌든 예배 속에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즐겁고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신앙생활만 즐겁고 행복하냐? 우리의 삶과 인생이 즐겁고 행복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배에 대한 목마름이 있어요. 그 가운데 기쁨이 있어요. 감격이 있어요. 감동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왜 신앙생활이 즐겁지 않겠어요? 왜 삶이 즐겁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우리 안에 예배에 대한 목마름이 없어요. 예배에 대한 기쁨과 감격이 없어요. 그럼 어찌 그, 그 가운데 십 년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없는데 어떻게 신앙생활이 즐거울 것이며 삶과 인생이 즐거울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귀향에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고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기로 작정하고 출발했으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행복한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행복한 삶의 여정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예배가 회복돼야 된다.
우리 안에 예배가 회복되면 신앙생활이 즐겁고 행복하며, 우리 안에 예배가 회복되면 인생이 즐겁고 행복함을 느끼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 생활에 성실하고 충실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예, 예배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것이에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우리를 위한 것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 잘 드리십시다. 아멘. 이 잘이라는 단어가 참 중요해요. 예배 잘 드리세요. 진짜 예배를 잘 드리면 행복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의무감으로 예배를 드리고 책임감으로 드리고 억지로 예배를 드리게 되면 얼마나 힘이 들어요. 하나님도 힘들고 여러분도 힘든 거예요. 근데 예배를 잘 드리면 은혜가 있어요. 반드시 부스러기 은혜라도 있어요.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배에 대한 목마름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삼아 예배드리는데 부스러기 은혜를 부어주시겠느냐? 예배 드림의 그 자리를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예배의 자리를 반드시 회복하시면서 예배가 회복될 때 하나님 어떤 은혜를 부어주시는지 반드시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뭐 마스크 썼지만 한번 격려하고 축복합시다. 예배 잘 드리십시다. 아멘. 근데 하나님은요, 어떤 분인가 하면 너만 예배 잘 드리면 되냐, 너만 행복하면 되냐, 너만 은혜 받으면 되냐, 살펴라. 그 음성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빈자리 빨리 다 채워야 되지 않겠어요? 기본은 우리가 하고 뭐 하나님께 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기본도 안 하면서 하나님 나 이거 필요하고요, 이 문제 빨리 해결해 줘야 되고요. 하나님 얼마나 바쁘신지 몰라. 하여튼 아니 기본은 해야지. 기본은 기본 중에 기본이 예배 아닙니까? 그렇죠? 예배 생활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막 하나님께 달라는 건 막 엄청나게 많고 신앙생활이 즐겁겠느냐? 기본합시다. 아멘. 바로 앞기는 우리 안에 예배에 대한 거룩한 목마름이 사라졌거나 식었다면 반드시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 차 귀환자들이 성전의 옛 무너진 성전의 터 위에 새 성전의 기초를 놓았을 때 그들이 누렸던 그 큰 예배에 대한 기쁨, 감격, 그것이 회복됨으로 말미암아서 남은 생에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로 하루하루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 속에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즐겁고 행복할 뿐만 아니라 삶과 인생이 즐겁고 행복한 여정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시고 한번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부르신 곳에서 고백합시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주의 눈을 감으시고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부르신 목적이 뭡니까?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예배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이 안정된 모든 삶의 터전과 기득권들을 다 포기하고 내려놓고 타는 목마름, 타는 거룩한 그 갈망으로 고국 땅을 밟아서 성전을 재건하고 성전의 기초를 놓고 그토록 큰 기쁨과 감격과 감동 속에 하나님을 찬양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예배에 대한 목마름 때문이 아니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그 목마름이 있습니까? 예배에 대한 기쁨과 감격이 있습니까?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앞에서 예배자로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십니까? 오늘 말씀이 거울이 되고 도전이 되게 하셔서 주여, 어떠한 상황 속에서, 어떠한 삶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예배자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런 마음 가지고 주님 세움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